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일 장 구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일 장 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옛날 옛 시대에 깨신 것 같이 하소서. 라합을 저미시고 용을 찌르신 이가 어찌 주가 아니시며 여호와께 구속받은 자들이 돌아와 노래하며 시온으로 돌아오니 영원한 기쁨이 그들의 머리 위에 있고 즐거움과 기쁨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이다. 하늘을 펴고 땅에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은 자 여호와를 어찌하여 잊어버렸느냐. 너를 멸하려고 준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를 어찌하여 항상 종일 두려워하느냐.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 있느냐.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바다를 휘저어서 그 물결을 뒤흔들게 하는 자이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내가 말을 네 입에 두고 내 손 그늘로 너를 덮었나니 이는 내가 하늘을 펴며 땅에 기초를 정하며 시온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말하기 위함이니라. 아멘. 어, 오늘의 이사야서 본문은 앞선 오십일 장 그 일 절부터 시작되는 그 위로의 말에 대한 반응으로서 시작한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 이야기를 말하는 자가 이렇게, 어, 그 반응하는 자가 누구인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아마도 우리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남은 자들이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남은 자들의 목소리는 간구로 시작을 합니다. 이 남, 남은 자들이 간구하는 것, 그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 우리 이렇게 시작하죠. 깨소서 깨소서 여호와의 팔이여, 주님의 팔이여 깨어나세요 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 하나, 주님의 팔, 하나님의 팔에 부르는 행위는 그 하나님의 능력의 팔이자 또 하나님의, 하나님 본의에 대한 부름입니다. 하나님의 팔은 성경 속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 있냐면 창조의 능력이 나타나고 모세와 동행하였던 것이 그 하나님의 팔이고 다윗에게 힘을 주었던 것이 여호와의 팔입니다. 따라서 이 팔은 다른 누군가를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동행, 그리고 어떻게 보면 하나님 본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간구하는 것은 하나님이 자신들과 함께하지 않는다라고 여겨, 여기고 있는 하나님의 침묵에, 대, 침묵에 대한 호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의 그 동행을, 하나님의 깨어나심을 간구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어떠한 능력이냐? 이, 이 외치는 자들은 이렇게 하나님께 깨어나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 것, 하는 사람들은 옛 시대에 예전부터 일어났었던 사건들을 언급하면서 그렇게 지칭하고 있습니다. 구 절 하반절부터 십 절을 보시면 라합을 저미시고 용을 찌르신 이가 어찌 주가 아니시며 바다를 넓고 깊은 물을 말리시고 바다 깊은 곳에 길을 내어 구속받은 자들을 건너게 하신 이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하건 라합과 용은 바다에 존재하는 가나안과 바벨론 신화에 존재하는 거대한 괴물들입니다. 그리고 또한 라합은 애굽을 의미하기도 한다고 하죠. 그래서 이 간구는 이 신화적 존재인 이 바닷속 괴물들을 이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이야기하기에 동시에 이스라엘의 구원의 역사적 사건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홍해를 가르시는 사건을 떠올리게 하면서 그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던 그 분, 약속된 땅으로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고 피하도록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간구하는 것입니다. 이 능력과의 동행, 하나님의 깨어나심의 결과가 무엇일까요? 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여호와께 구속받은 자들이 돌아와 노래하며 시온으로 돌아오니 영원한 기쁨이 그들의 머리 위에 있고 즐거움과 기쁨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이다. 여호와께서 여호와에게 구원을 받은 백성들이 노래하며 시온, 예루살렘 약속된 하나님의 땅에 돌아오게 되고, 그리고 기쁨과 즐거움을 그들이 얻고 슬픔과 탄식은 이제 멀리 달아나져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따라서 이 남은 자들의 간구가 신화나 오래전 역사의 이야기를 넘어서 이제는 그들의 삶의 실제가 되는 것을, 그것을 믿고 있다, 그것을 믿고 있음을 이야기하는 것이 이 노래입니다.
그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구속, 그 구원의 약속을 해 주셨고 우리는 시온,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 그것을 기다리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때가 된다면, 그때가 되면, 하나님의 날이 되면 우리는 언제나 즐거움과 기쁨 안에 있을 것이며 그리고 그 어려움과 두려움이 사라진 상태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성경 속 이야기가 아니라 이제는 나의 삶의 이야기가 될 것을 우리가 가슴에 품고 살고 그것을 기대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부터 십이 절부터 화자가 바뀌게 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곧 나이니라. 아니죠. 이르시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위로하는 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독특한 표현이 등장하는데 나 곧 나라는 표현입니다. 이것은 앞서서 깨소서 깨소서 이렇게 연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의 반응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나는 너희가 요구하는 대로 깨어있다라는 그 말이고, 그들은 하나님을 구했고 여호와께서는 응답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는 너희의 위로자다. 너희의 간구에 따라서 내가 행동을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간구하는 이들, 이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어떠한 자이기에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자, 너가 누구이고 그들이 누구인지를 생각해 본다면 그들을 너희가 두려워할 이유가 있느냐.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질문을 통해서 위로하십니다. 그들의 대적자는 죽을 사람이고 언젠간 죽을 사람이고 결국엔 하나님 앞에서는 풀과 같은 존재일 뿐입니다. 연약하고 한낱 인간이며 그 끝에는 결국 그 끝에는 죽음뿐인 존재를 너는 왜 두려워하느냐 물어보시는 것이죠. 근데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분이십니까? 십삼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은 자다. 나는 창조주다. 나는 너를 만든 자다. 지금의 내가 있게 한 자다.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든 자다. 너희의 그 연약한 반드시 죽는 그 대적자와는 비교할 수 없는 존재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를 어찌하여 잊어버리느냐? 너를 멸하려고 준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를 어찌하여 항상 종일 두려워하느냐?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에 있느냐?
나는 너희의 창조주고 너희를 만드신 이인데 그런데 너희는 나를 잊어버렸다. 너희는 패배와 불순종 안에서 살아가고 있다. 너희의 대적자의 분노를 어떻게 그 나 창조주에게 비교할 수 있겠느냐? 너는 나를 저들보다 더 크게 보고 있느냐? 그런 질문을 던져주시면서 그들을 꾸짖으시는데 동시에 그들에게 위로를 선포하십니다. 십사 절입니다. 결박된 포로가 속히 놓일 것이니 죽지도 아니할 것이요 구덩이로 내려가지도 아니할 것이며 그의 양식이 부족하지도 아니하리라. 너희는 그 대적으로 인해서 포로처럼 죄수처럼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너희가 그렇게 겁을 먹고 움츠려져 있지만 너희의 대적이 원하는 것처럼 되는 일은 없을 것이다. 너희가 지하 감옥으로 가게 되지도 않을 것이고 굶주림으로 고통스럽게 있는 것이 아니라 양식을 먹게 될 것이다. 대적자가 너희를 죽음의 형벌로 던져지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구원을 입어서 너희는 자유롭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할 이가 누구이냐라고 했을 때 십오 절이 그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는 더 큰 능력이 있고 그 바다를 통제하는 자다. 바닷속의 괴물인 라합과 용도 다 나의 손에 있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창조 섭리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의미로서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그 종에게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인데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고 내 손 그늘로 너를 덮어나니 이는 내가 하늘을 펴며 땅의 기초를 정하며 시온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말하기 위함이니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다는 것은 그에게 나의 말에 대한 대언자로서 너를 세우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늘로 덮는다라는 것은 내가 그날까지 내가 너를 숨겨 보호하겠다라는 의미죠. 그리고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한다라는 것은 창조 사역을 원점으로 돌리는 새 하늘과 새 땅의 나를 세워 나아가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땅에 새롭게 세워지는 하나님의 나라 그 시온에 내가 너희를 백성으로서 세울 것이다 라는 약속을 하십니다. 결국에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의 위로입니다. 너희에게 분명히 두려움이 있지만, 분명히 어려운 것이 있지만 그것은 나의 크기, 하나님의 크기에 있어서는 너무나 작은 것이다.
너희는 왕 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가 행하실 일을 기대하며 살아라. 그 신화 같던 이야기가, 그리고 성경 속에 있는 너희의 역사 속에 있는 그 이야기가 정말로 이야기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삶에서도 동일하게 일어날 것이다. 그것을 기대하고 그 두려움 안에서 담대함으로 살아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새 하늘과 새 땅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비록 우리의 삶이 현재는 그 포로와 같고 죄인의 모습과 같고 우리가 악의 구덩이로 떨어지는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보다 훨씬 더 크신 존재이시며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신 분으로서, 창조주이신 하나님으로서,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으로서 이 모든 것을 더 크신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것이다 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면서 두려워하지 않고 고통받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성경 속에서 나와 있던 모든 이야기들이, 그 회복의 구원의 여정들이 그것이 나에게도, 지금의 삶을 살고 있는 나에게도 동일하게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 믿음의 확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안에서 기쁨을 얻고 두려움을 버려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의 삶 안에서 그렇게 침묵하는 것 같아 보이고 잠을 자 보이는 것 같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모든 과정 안에서 동행하시고 돌보아 주시며 그늘을 덮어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한 그 하나님의 그늘 아래 있는 자로서 때로는 담대하게, 때로는 용기를 가지고 세상이 가지고 있는 많은 시련들을 이겨내고 하나님이 주신 그 평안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온전케 하시며 우리의 위로자 되시며 우리의 창조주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믿으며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듯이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승리는 역사의 이야기, 성경 속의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반드시 일어날 그 하나님의 승리인 것을 기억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오늘의 삶을 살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잠자는 하나님이 아니시며 언제나 우리를 보호하시고 동행하시는 깨어 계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